이게 살짝 여우짓이었어요. <laughs> 제가 약간 이상형이 우락부락한 스타일 좋아한다 그랬는데 정반대 스타일이셨거든요.
취향이 맞으면 어느 정도 호감도가 올라가지 않을까요? 한번 제대로 꼬셔보겠습니다. 또 언제 이렇게 이쁜 애랑 소개팅을.
미쳤나? 뭐라는데 니? 솔직히 조금 걱정했어요. 이십사 시간 같이 있는다고? 처음 보는 남녀 둘이서? 아, 만약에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laughs> 표정 관리가 안 되면 어떡하지? 그래도 좋은 추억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저는 뷰티 패션 헬스 하고 싶은 게 많은 하고제비 유튜버 진유나입니다. 저의 독특한 이상형을 한번 만날 수 있을지 궁금해가지고 방문했습니다. <laughs> 운동하는 사람이 좋아요. 그런데 조금 과한 근육을 좋아합니다. 제가 조금 편식이 좀 심한 편이거든요. 근데 제가 편식하는 거를 <laughs> 다 먹었으면 좋겠어요. 야, 너 편식해? 이거 안 먹어? 그러면서 자기가 가져가서 응. 좀 독특하지 않아요? <laughs>
처음에 이십사 시간 소개팅 들었을 때 되게 유교적인 사람으로서 <laughs> 조금 힘들 거라 생각했는데 또 막상 여름이기도 하고 또 몸이 이끌려서 나온 것 같아요. 스물네 살 모델 겸 학생 천종민입니다. 일단 제일 기대되는 거는 제 이상형과 얼마나 적합하는지가 기대되고, 되게 좋아하면은 앞에서 뚝딱대거든요. 근데 앞에서 막 원래 모습을 못 보여줄까 봐 걱정 많이 돼요. 군대도 다녀왔고 어느 정도 남자라 생각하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꼬셔보겠습니다.
천천히.
어, 저는 첫눈에
근육 빵빵 우락부락한 스타일이요.
저는 뉴진스 하니처럼 고양이상,
전 자존감 낮은 사람?
좀 세 보이는 사람,
같이 폴라로이드 사진도 찍고 싶고 연애 심리 테스트, 서로 요리를 해가지고 바꿔 먹어보기, 자기 전에 서로 팩해주는 거? 약간 그런 것도 로망 있는 것 같아요.
오붓하게 밤산책이랑 좀 같이 즐길 수 있는 배드민턴? 취향이 맞으면 어느 정도 호감도가 올라가지 않을까요? 이십사 시간 소개팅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십사 시간 소개팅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이십사 시간이라는 특별한 시간과
소개팅이라는 특수한 상황과 공간에 갇혀
낯선 이성과의 일 대일 데이트를 수행하셔야 합니다.
yes냐 no냐는 오롯이 당신의 선택.
피에스 이십사 시간 동안만 당신의 사랑을 응원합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만 당신의 사랑 응원합니다.
섹시. 오늘 다쿠지에서 입을 비키니고요.
요즘 유행하는 버뮤다 팬츠.
요즘 또 버뮤다 팬츠에 빠져가지고 제 이상형도 사실 버뮤다 팬츠가 잘 어울리는 남자인데 운동하시는 분이면 다 아실만한 제가 바라는 취향의 남자가 <laughs> 알아줬으면 좋겠는 그런 거.
또 뉴진스 요즘 진짜 엄청 예쁜데 혜린님도 예쁜데 저는 한이님을 더 좋아합니다.
검정치마 같은 인디 음악을 좋아하고요.
네, 명탐정 코난 극장판 포스터예요. 영화 개봉하고 일 주 안으로 안 보러 가면 이거 못 받아가지고.
뭐야 저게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laughs> 숨겨진 취향이거든요. 어릴 때부터 도라에몽 팬이었어가지고
제가 눈이 되게 나빠요. 그래서 이거 살짝 맛만 보면 <laughs> 도수가 되게 높아요. 이거 쓰면은 소개팅 하시는 분이 도망가지 않을까.
뭔가 전체적인 룩을 봤을 때는 저랑 좋아하는 취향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머슬보이의 취향은 아니지 않나. <laughs>
구두 스타일 봤을 때 좀 강렬하신 분 같아요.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요, 이건 짐웨어가 아니란 말이에요. 정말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만 뭔가 입을 것 같은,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운동을 빡세게 하지 않아요. 옷핏이 망가지기 때문에.
스트랩. <laughs> 저보다 몸 좋으면 어떡하죠? 요거는 제가 만지기가 좀 그래가지고 자기관리 열심히 하시는 분 같아가지고 yes 하겠습니다.
남자분이 이런 봉고데기를 쓴다? 머리가 라면 머리처럼 뽀글뽀글한 거 아닌가? 궁금하다.
이런 안경들 봤을 때 호피 무늬가 되게 많잖아요. 뭔가 화려한 스타일을 좋아하시지 않을까.
헉? 시력이 있는 안경이에요. 지금은 렌즈를 끼셨을까?
검정치마 저도 진짜 좋아하는데 yes 두 개 드릴게요. 노래 취향은 좀 잘 맞지 않을까.
<laughs> 뭐지 이게? 코난? 아는 게 없는데? 공감대를 조금 찾기 어렵지 않을까.
아까 옷 스타일만 봤을 때 조금 센 느낌이라서 <laughs> 걱정을 많이 했는데 또 이렇게 귀여운 게 나와주네요. 내면은 귀여우신 분이 아닐까. 하트 세, 세 개 드리고.
<laughs> 본인이 좋아하시는 그런 취향 같은데요? 잡지 보는 게 취미이신가? 아니야, 이건 분명히 혜린 때문에 가져온 것 같아요. <laughs> 잡지를 좋아해서 잡지를 가지고 오신 거라면은 yes거든요? 진짜 혜린님이 좋아서 이걸 가지고 오신 거면은 no입니다. <laughs> 제가 채워드릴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가지고.
그다음 옷 입는 게 사실 저랑 이렇게 맞진 않는데 이런 도라에몽 같은 귀여운 아이템 때문에 벌써 호감이 가는 것 같아요.
십 점 만점에서 사 점? 전 솔직히 좀 우락부락하신 분 나왔으면 좋겠는데 취향을 보시면은 뭔가 여리여리하실 것 같고, 그리고 잡지를 이상형이라서 <laughs> 가지고 오신 건지 그게 좀 제일 궁금해서 나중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의자 앉아 계신 거예요? 어디?
조금 멀리 있는 것 같아요.
의자 앞에 있는 거 맞죠?
맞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진짜 근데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그냥 실루엣?
지금 머릿속이 하얘요. 아, 와, 뭘 <laughs> 떴는데 진짜 안 보이는 거예요.
왜, 왜, 왜요? <laughs> 여긴 어두운데?
너무 떨렸어요. 긴장돼서 심장이 떨린 건지 좀 설레서 심장이 떨린 건지 잘 모르겠어요.
어둠 속에서 이제 실루엣이 보였을 때 머리 스타일이 되게 단정하시고 깔끔하셨거든요. 귀염상을 예상했는데 예상과 달리 좀 되게 시크하게 생기셨을 것 같아가지고 약간 소설 속의 남주상일 것 같아요. 이름 강지한. <laughs> 어떡해.
아, 아까 그거 봤어요? 그
아, 취향의 방. 아, 맞아요. 저 봤는데 잡지 가지고 오셨잖아요.
맞아요.
표지가 취향이세요? 아니요.
어? 혜린, 혜린은 좋아요.
맞아요.
혜린 좋아요.
아, 그렇구나.
근데 혜린 검정치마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어?
어?
검정치마 진짜 좋아하거든요.
신기하다.
아, 사투리 <laughs> 사투리 쓰시죠?
어? 티나요?
좀 많이 나는데요? <laughs> 목소리를 처음 들었는데 사투리를 쓰시는 거예요. 나름대로 너무 귀여우셔가지고.
어, 혹시 운동도 조금 하세요?
운동은 지금 못한 지 두 달 됐어요. 지금 손가락 다쳐가지고
헉, 손, 손 뻗어주실 수 있어요?
여기 왼 새끼손가락 다친 거예요.
아. 제가 약간 손가락을 먼저 살짝 잡았거든요? 솔직히 살짝 여우짓이었어요. <laughs>
제가 먼저 했어야 되는데 뭔가 내심 진 거 같습니다. 수영복 가져오셨잖아요.
어, 맞아요.
그거 보고서 음 이제 또 유교적으로 봤을 때 <laughs> 유교보이
어, 유교보이예요? 어? 제 데일리 룩인데.
그게요?
네, 소개팅 입고 나오면 어떨 것 같아요? 여자가?
음 그렇게 입고 나오면 음 좋, <laughs> 좋지 않아요.
네. 어?
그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보면 감당 안 되겠는데?
네, 어, 혼나려고.
어, 유교보이? 어떡하지? 나 보고 <laughs> 저의 데일리로 감당 가능하실지.
저를 잘 모르겠어요. 막 실제로 보면 어디에 눈을 둬야 될지 아마 계속 허공만 바라보고 있을까 봐 걱정이 되네요.
연하 좋아해요? 아니면 연상 좋아해요? 아니면 동갑?
연하밖에 안 만나봤어요.
아, 신기하다.
아, 뭐 연상, 동갑, 연하.
제가 저도 연상밖에 안 만나본 것 같아요.
연상이요. 능숙한 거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좀 <laughs> 어른 같고.
<laughs> 어, 그런가 봐요, 제가.
완전 저 저격이네요.
<laughs> 연상이세요, 혹시?
모르죠. <laughs> 나이는 모르니까.
모르잖아요.
바로 보자마자 나이 여쭤보고 싶어요. 연상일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또 귀여운 연상이면 뭐 오히려 더 좋을 수도.
귀여운 스타일 좋아하신다 그랬는데 전 솔직히 좀 섹시, <laughs> 음, hot girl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감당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 어?
끝난 거예요?
모르겠어요. 저 한번 가볼게요. 오, 진짜 안 보이는데.
그니까요.
어떻게 생기셨을까?
만져도 된다 그랬죠?
어, 네.
한번 만질게요.
어, 아, 아, 머리 망가지는데.
진짜 잘 만졌는데?
음.
어, 모르겠.
진짜 안 보이는데, 이거는. 저도 한 번만. 음, 앞머리 없으시고, 오, 오케이.
귀걸이도 있어요? 한번 만져봐도 돼요?
어? 귀걸이 안 했어요. 상대방이 귀를 만졌을 때가 좀 제일 설렜던 것 같아요. 뭔가 솔직히 귀가 민감한 부위잖아요. 기분이 오묘하더라고요.
걱정된다.
음.
어?
어? 끝났나 봐요.
끝났나 봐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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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린 거 맞아요? 어, 생각보다 잘 그렸는데? 근데 진짜 이쁘네요. 이렇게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이렇게 생겼으면 어떡하지? 너 뭐 그린 거 아님? <laughs>
아까 육 점이었으니까 플러스 일 점에서 칠 점 드리겠습니다.
저 그래도 저는 여전히 오 점 사 점? 실내까지 봤을 때는 아, 좀 아쉽다. <laughs> 오 점 이 점.
신발 벗고 가신 거죠?
네. 편하게 들어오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 앉으실래요? 어?
저쪽 이쪽.
저, 저거 뭐지?
왜요?
아, 잠깐만요.
미쳤나봐. 뭐 하는 거예요?
아, 지금. 아, 앉, 앉을까요? 아, 뭔가 벗기도, 옷 벗기도 그래가지고.
어, 여기 편하게. 관심 아 없대.
자신이 없어요. 막
음, 저도 쳐다볼 자신 없어요. <laughs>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스물세 살이에요.
완전 완전 애기네. 몇 살 같아요, 저는?
스물다섯 살?
아, 네.
아, 진짜 아니에요?
스물네 살이에요. 공일 년생.
<laughs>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어, 저는 이제 천종민입니다. 성함
제 이름은 진유나예요.
진유나.
네.
진유나. 그런 소리 많이 들을 것 같아요. 윈터, 윈터. <laughs>
음.
음. 네.
저 돌 맞아요.
저, 저도 장난삼아 말한 거.
<laughs> 이걸 못. 아, 짜증나.
아, 근데 진짜 닮았어요. <laughs> 아니, 아니, 별로?
아니요, 좋은데요?
이거 아까 안경, 안경 때문에 안경 쓰신 것 같아서 저도 안경 갖고 왔거든요.
패션 안경이에요, 이거는?
패션 안경. 그래서 뭔가 좀 지적 이미지.
네, 오빠 같아요. 아, 오빠구나.
한 살 많아요.
말 놔도 돼요?
어? 말 편하게 해요.
그래, 종민아.
아니, 그거 <laughs> 종민아는 반말이고. <laughs> 지금 생, 생일 혹시 몇 월이에요?
아, 저 일월 달이에요.
일월 달?
네, 오빠도 쳐줄게요.
제가 십이월 달이고.
아, 뭐야? <laughs> 야! 종민아!
아니야. 근데 그 원래 연도 연말이 연도, 연도 넘어가면서 네, 학생 모델, 모델하고 있어요.
친구지. 대학생이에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혹시 직업이
아, 나는 크리에이터거든. 유튜브 하고 있어.
치면 나와?
나오지 않을까? 내 이름 걸고 하고 있으니까.
아 진짜? 막 이 사람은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어?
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이상형이 과할 정도로 근육이 많은 사람이거든.
<laughs> 야, 택시 잡아줄까?
어, 나 먼저 가야겠다. <laughs> 빨리 안 잡고 뭐해?
아, 아, 야, 가지마. 가지마. 왜?
아니, 어.
벗어. 어머. 미안.
어, 몸 좋은 사람 뭐 있어? 몸 좋으신 분 좋아한다 해가지고 지금 살짝 의욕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laughs> 근데 또 남자는 자신감이니까 <laughs> 끝까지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제가 약간 이상형이 우락부락한 스타일 좋아한다 그랬는데 정반대 스타일이셨거든요? 아, 근데 그걸 커버 칠 정도로 너무 잘생겼다. <laughs> 아, 어떡해.
이제 진짜 첫인상이 되게 윈터를 닮았다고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윈터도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나이, 직업, 피지컬 모두 제가 원하는 이상형과는 많이 다른 편이지만 대화가 잘 통해서 일단 저는 느낌은 좋습니다. 이때까지는 제가 너무 조금 장난식으로 대한 것 같아가지고 조금 차분한 모습을 보이면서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면 어떨까.
밤도 무르익었으니까 술 마시면서 이제 연애나 그런 가치관에 대해서 한번.
공일년생들의 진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해? <laughs>
<laughs> 아니, 뭐
야, 아니 왜 이렇게 귀엽게 입고 있어?
귀엽지?
난, 나는 왜 <laughs> 엄청 어리한데 왜 니만 귀여운 거 입고 와?
완전 뽀송뽀송해졌네.
<laughs> 새로 태어난 기분이야.
<laughs>
아, 너무 행복해.
나도 지금.
탐난다.
아니?
나 안 입을래.
이거 맞아? 이거 팔에 끼워야 되는 것 같은데. 어, 됐다.
아, 이거 이제 내 거. <laughs>
<laughs> 안 돼, 나 자기 전에 해야 돼.
나 먼저 잘게.
나 배고파.
야, 나도. <laughs>
어? 복숭아 먹을래? 복숭아?
복숭아? 좋아.
바나나.
바나나 먹을래? 바나나 먹을래?
바나나. 안에 과일 있어.
우와, 개쩐다. 헉, 진짜 맛있겠다.
술 보고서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닭가슴살.
아니, 여기. 우와, 소스 닭가슴살 미쳤는데? 바질 페스토?
음.
우와, 미쳤는데?
음.
여기 진짜 잘 나온다. 맥주 한 캔 할래? 너 먹어?
맥주 마실까?
응, 한 캔 하자.
음. 음.
맛있지?
음.
왜냐면 속세의 맛이야, 속세의 맛.
먹으니까 맛있어.
맛있지?
달 것 같아.
짠. 반갑습니다.
음.
맛있다.
맛있어.
오늘 하루가 힘들었나 봐.
나 만나는 게 막 힘들었나 봐.
아, 미안해.
<laughs> 진짜 여행 온 것 같아서 좋다.
<laughs> 맨날 집 지하철, 집 지하철, 헬스장 이런 했어.
헬스 맨날 가?
응.
어디 어디에?
전신하지?
하루에?
등, 어깨, 하체 이렇게.
이거 해볼래?
카드, 밸런스 게임.
어, 계속 궁금했어. 카드를 한 장씩 뽑아 서로의 가치관을 확인해 주세요. 너 뽑아봐. 그걸로 하는 것 같은데?
어?
와, 이건 좀 난데.
지금 상대? 이거는 <laughs> 너무 적나라한 거 아니야?
어, 고민된다.
하나, 둘, 셋 하면 말할래?
알았어. 하나, 둘, 셋.
둘, 셋, 성격.
얼굴. 아, 근데 진짜 얼굴도 마음에 들고 성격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외모가 일 순위야?
응, 너는?
아, 난 성격. 성...
두 번째 몸 좋은 사람 보고.
어, 내가 첫 번째가 원래 몸 좋은 사람이거든? 근데 몸 좋은 사람이 아무리 성격이 썩어 문드러지면 솔직히 안 좋지.
몸 좋고 성격 좋은 사람도 많아.
응. 너 주변에 있어? 내 주변엔 없어.
나는 좀, 어.
진짜? 음.
지금 뭐야, 그 눈빛. <laughs> 간절히 원하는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연애를 못하는 이유? <laughs> 어? 미션.
뭐, 뭐가 나을 것 같아?
한 병 거리에서 삼십 초가 낫지 않냐?
나 근데 한 뼘 크잖아. 한 뼘 해볼 만해. <laughs> 삼십 초? 너가 살래, 내가 살래.
마음속으로 세자.
시작. 하나 더 뽑았어.
어? 뭔가?
안 뽑아도 될 것 같아.
이건 또 이상한 거야? 미션이야 또? 야, 그만할까 이거? <laughs>
그니까 이제 슬슬 이불, 이불 펴고 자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너무 많아서 못 말하겠다.
킹받아, 어떡해.
어떡하지? 뭐 말하지?
아, 딱 하나만 말해봐봐.
너부터.
약간 중간중간 웃긴 매력이 있어.
음,
응. 지적이어 보이고 목소리도 차분하고 그런데 웃긴 매력이 있어.
난 너 막 말 들어주고 반응해주고 웃- 웃어주는 거.
응. <laughs> 감사합니다.
음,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착할 수가 있지? <laughs>
진짜 왜 이러냐? 야, 그만하자. <laughs> 그만. 야, 잘 시간이다 진짜.
그냥 그러니까 시간 어떻게 얼른 자야지 내일 또.
그러니까. 음, 맞아요. 진짜 여기 자도 되는 거야?
나는 밖에서 망 보고 있을 테니까 <laughs> 좀 자고 있어. 어, 아침에 깨워줄게. 큰일 났다. 소파에서 자, 소파에서.
진짜 좋. 같이 치우자.
어때? 설거지하는 남자?
잘생겼다.
멋있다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잘생겼는데 어떡해.
아니야. 그럴 때 어? 어 섹시한데? 진짜 아이돌 같다. 넌 인기 많았겠는데?
어이없어.
난 지금 행복해.
다행이다.
또 언제 이렇게 이쁜 애랑 소개팅 하냐.
뭐 미쳤나. 뭐라는데 니.
아싸. 애들한테 나중에 자랑해야지. 윈터 닮은 사람.
개어이없어. 뭐라고?
윈터 닮은 사람 봤다고.
나도 애들한테 자랑해야지. 개 잘생긴 애랑 숙소에 같이 잤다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부터 이미 플러팅은 시작됐어요. 제가 생각하기에 여자분 뜨뜨미지근한 것 같아요.
그냥 친구 같기도 하고 이성적으로 호감? 음...
이틀 차인데 뭔가 다급해요, 솔직히.
좀 편하게 시간을 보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상대방의 마음을 <laughs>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빠한테 애프터 신청할 의향이.
저는 유나한테 애프터 신청할 의향이.